자, 보시죠. 그 나눠드린 프린트는 기본 어휘랑 그 다음에 독해 해석 정도 넣어놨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서 수업 들으시면 되고요. 문제 푸실 때는 이거 보시고 푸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냥 본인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공무원 시험에서 나오는 어떤 어휘들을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그 전에 수능 어휘부터 먼저 외우셔야 돼요. 그렇죠? 수능 어휘가 가장 1순위고요. 그 다음에 수업 중에 공부하는 어휘. 그 다음에 시험 치기 전에는 카페에 공무원 필수 어휘가 있어요. 그게 한 600개 정도 올라가 있거든요. 그거까지 다 외우시고 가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일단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책 구성이 일단 파트 1에서 어휘, idiom, 생활영어 이렇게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자, 문법을 보는데 선택형 문법이 있고요. 그다음 영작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문형 어법이 있고요. 마지막에 저희가 이제 독해를 볼 거예요. 아시겠죠? 독해 보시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어떻게 푸는지부터 해가지고 천천히 한번 진도를 나가볼 겁니다. 자, 일단 파트 1을 보시면 1번. 자, 일단 some petition. petition은 일단 탄원서라는 뜻이죠. 기본 어휘는 여기 있으니까 이제 몰랐던 어휘들은 그 자료 보시고 체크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탄원서가 그 completely 완전히 이제 absurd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absurd한 단어 몰랐으면 우리가 이제 뒤에 걸 보고 유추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탄원서 같이 뭘 포함하고 있냐면 어떤 요구를 포함하고 있는데, 자, to disband. disband는 해체하다 뜻입니다. 그러면 그 남성 밴드 그 방탄소년단을 해체해야 돼 라는 어떤 주장인 거죠. 자, 그리고 이 소년단은 일단 BTS라고 알려져 있는 거죠. 자, 혹은 또 이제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 자, force a national football team member. 그래서 그 국가대표 축구팀 멤버가, 그죠? 자, to remove a tattoo. 그래서 자기 팔에 있는 어떤 그 문신을 없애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것들이 그냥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주장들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이 absurd는 마이너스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뜻은 이제 뭔가 터무니없는 이런 말로 쓰이죠. 그렇죠? 보기에 있는 단어들, 중요한 어휘들을 넣어놨으니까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일단 1번은 abridged 그러면 이제 뭔가 축약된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단어 같은 것들을 좀 축약해서 쓰잖아요. 그럴 때 쓰는 단어입니다. 자, 그다음 2번에 placid는 평온한 뜻이고요. 자, 3번에 affable 상냥한. 자, 4번에 ridiculous 좀 우스꽝스러운, 터무니없는 이런 말이죠. 정답은 4번. 뭐 제가 어휘를 많이 틀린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어휘 외우셔야 돼요. 방법 없습니다. 그죠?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1순위는 수능 어휘다. 자, 2번 보시면요.
자, 일단은 서울이 지금 프로포즈 하고 있죠. 일단 이 프로포즈란 단어는 우리가 그 제안, 주장, 명령, 요구, 충고에 걸리잖아요. 문법에서. 그러면 that절 이하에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거죠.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묶어버리면 자, that절이고요. That절 안에 지금 it이라는 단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s가 없죠. 자, 그 이유는 뭐다? 여기에 should가 생략됐기 때문에 그러죠. 그러면 서울이 이제 워싱턴에 이렇게 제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it should bring its tactical nuclear weapon. 그래서 그것이 자, 전술적인 어떤 핵 무기를 그 남한에 들여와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혹은 보통 이제 and나 or는 같은 맥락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에서 지금 주장하는 게 핵무기를 남한에 들어오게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요. 그와 비슷한 맥락의 말들이 뒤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혹은 저 우리 자신의 어떤 핵무기로 이제 우리 자신이 우리나라가 이제 무장할 수 있게끔 뭘 해야 된다는 거죠. 뭔가 무장할 수 있게끔 한다라는 플러스 개념이 들어가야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acquiesce는 이제 전치사 to랑 같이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죠? 뭔가를 묵묵히 따르다 이런 말입니다. 묵묵히 따르다, 뭔가 동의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일단 1번은 사색하다, 투기하다. 자, 2번 동의하다. 답될 수 있겠죠. 자, 3번 intoxicate, 중독시키다. 자, 4번 conjecture, 추측 아니면 추측하다. 되셨나요? 자료 받으신 거 보시면은 지금 1번에 단어 정리된 거 한번 보세요. 1번에 단어 정리된 거 보시면은 뭐 be known as, 그 다음에 be known for, to, by 이렇게 전치사 좀 다르잖아요. 뉘앙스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죠? Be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고요. for는 뭐뭐로 유명하다, to는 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by는 뭐뭐에 의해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뉘앙스 조금 구별하셔야 돼요. 자, 3번. 자, 일단은 그 보라는 어떤 그 회사가 있는데 The largest display panel manufacturer, 그러니까 중국의 가장 이제 큰 디스플레이 패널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럼 이 회사가 최근에 The former Samsung Display employee, 자, 이전에 그 삼성에 다니던 그런 어떤 직원들을 채용을 한 거예요. 근데 뭘 통해서? 그 파트너사를 통해서. 자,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뭔가 금기하는 조항이 있겠죠. 이걸 이제 교묘히 피하기 위해서 이제 파트너사를 통해서 고용을 한 거예요.
근데 뭘 금지하냐면 getting a job. 그래서 직업을 얻는 것을 금지하고 있죠, 삼성에서. 자, 어디에? In the same industry after retirement. 그래서 은퇴하고 나서 그 똑같은 그 사업 영역에서 직업을 얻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을 뽑으면은 뭐 기밀 유서, 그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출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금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파트너사를 통해서 이렇게 뽑은 거죠. 그죠? 자, 1번에 gratify는 만족시키다. 자, 이번에 infringe는 뭔가 침해하는 거죠. 3번 scrutinize는 뭔가 조사하는 거고요. 자, 4번 circumvent, 자, 피하다 라는 뜻입니다. 정답은 4번. 자, 4번을 보시면 일단 where are you headed 이 말은 그 우리가 머리가 가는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where are you headed는 너 어디 가고 있어 이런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희가 이제 생활 영어 같은 거 보시면서 필요한 어떤 표현들을 저희가 정리를 좀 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head라는 표현이 영어식 표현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keep a cool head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이제 뭐 정신 못 차리고 막 미칠 때 야, 좀 진정해 그러잖아요. 그럴 때 막 머리가 막 뜨겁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cool head 그러면은 뭐다? 뭔가 침착해, 냉정해져 이런 말이고요. 같은 말이 이제 keep one's shirt on이죠. 이 말은 이제 그냥 셔츠 입고 있으란 말이잖아요. 우리가 헐크 영화 보시잖아요. 막 흥분해서 헐크로 변하면 티셔츠 막 찢죠? 입고 있어 이 말입니다. 알겠죠? 침착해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idiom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idiom 특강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알겠죠? 보시면 중요한 idiom은 다 정리해 놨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랑 같이 연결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그냥 바로 외워져요. 알겠죠? 외워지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it was over my head. 그 내 머리를 지금 벗어난 거죠. 그러면 내가 이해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내가 아는 수준을 벗어난 거죠. Off the top of one's head란 말에 그 우리가 이제 어떤 아이디어나 생각이 머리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머리에서 툭 나왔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멈췄네. 잠시만요. 그래서 즉석에서 이제 어떤 아이디어가 팍 튀어나오는 이런 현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즉흥적으로 이 말입니다. 그 중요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것들은 최소한 다 외우셔야 돼요. 저희 공부하시면서. 그 다음에 보시면 keep one's head above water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냐면 내가 물에 빠졌는데 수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개만 겨우 이제 물 위로 이제 나와 있는 상황에 좀 이제 상황이 좀 안 좋은 상황이죠. 긴급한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근근히 살아가다 이런 말입니다. 되셨죠? 어차피 영어식 표현이지만 우리말과 좀 비슷해요. 알겠죠? 몰랐던 것만 체크하시고 외우십시오.
나머지 쭉 읽어보시면 되고 중요한 것만 제가 보겠습니다. 일단 try to는 노력하다, 애쓰다죠. 그죠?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하다입니다. 그러면 문법 문제에서 영작 문제에서 try가 나왔을 때 try to가 되는지 try ing가 되는지 구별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try to는 노력하다, 애쓰다. 그다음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하다. 의미가 다르죠. 자, 그다음에 unless는 if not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뭐 doesn't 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어색하게 되겠죠? 네. 자, 이런 것들도 영작 문제에서 잘 보세요. unless 안에 동사를 부정하고 있지 않은지 잘 보셔야 돼요. 그럼 이런 거랑 조금 비슷한 맥락에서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우리가 too to 용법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 할 수 없다죠. 그러면 too to 용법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건데, 그러면 어떻게 이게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냐면 이 자리에 만약에 이제 so를 넣었어요. 뭐 의미상 안 맞겠죠? 이래? 혹은 too는 살려주고 만약에 too 앞에 뭐 not을 붙였다? 이러면 또 의미상 안 맞겠죠? 이 두 가지 맥락에서 조금 보셔야 돼요. too to 용법을. 근데 이게 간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해석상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법 문제 나왔을 때 이게 눈에 안 보입니다. 그죠? 안 보이기 때문에 요 관계를 늘 좀 따지셔야 돼요. 알겠죠? 일단 요거 한번 적어 보실래요? 자, 예문 한 개 적어 드릴게요. 예문을 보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될 겁니다. 실제로 이 문제를 제가 뭐 half and all에서 문제를 이걸 내면은 정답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렇죠? 떨어지거든요. 지워도 될까요? 지워도 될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는 너무 약해서 그 박스를 들어 올릴 수 없어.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알겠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He is too weak. 자, 그는 너무 약해서 그 무거운 박스를 들어 올릴 수 없는 겁니다. 너무나 문맥이 자연스럽죠? 이런 문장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이제 so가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는 너무 약해서 그 박스를 들어 올릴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말이 안 맞죠? 이래? 그래서 이거 안 맞고요. 그러니까 too to 용법 자체에 지금 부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약해서 들어올릴 수 없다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not이 붙었다? 그럼 들어올릴 수 없는 게 아니야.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관계를 조금 잘 보셔야 됩니다.
생활 영어는 푸실 때 어차피 이거는 어렵게 나오지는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빈칸 주변에 읽으시고 푸시면 돼요. 알겠죠? 근데 저희가 전체를 지금 보는 거는 뭔가 중요한 표현이 있나 없나를 보기 위해서 그냥 보는 겁니다. 나머지 해석은 그냥 하실 수 있겠죠. 자, 계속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볼까요? 자, I should do some exercise too. 자, 나 역시 이제 운동을 해야 되고요. 자, do you usually just lift weight? 그냥 역기 같은 거 들고 있니? 자, I lift to get stronger. 그래서 이제 역기 같은 거 들고요. 강해지기 위해서. 자, 그리고 러닝머신 달리고요. 자, 심장이나 폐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줄넘기도 하고 에어로빅도 하죠. 자, to improve my balance and coordination. 그래서 내 균형 감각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 1번 보시면은 you've got to take a chance. 자, 너는 뭐다? 기회를 잡아야 돼. 1번 아니죠. 자, 2번. 자, I'm already tired. 자, 나는 이미 피곤한데, but they didn't work. 자, 그들은 뭐다? 뭔가 일을 하지 않았다. 뭐 이거 말이 안 맞죠? 자, 그래서 3번을 보시면 지금 I wish가 나왔는데 보시면은 나는 바라는데 뭐냐면 아, 나도 그만큼 운동을 했으면 하고 바란다는 거죠. 그럼 일단은 맥락이 맞는 건 일단 3번이고요. 자, 그래서 4번에 고맙다 그랬고요. I'm going to my health club. 헬스클럽 갈 거다. 일단 3번인데 I wish가 이제 문법 문제 나왔을 때 이거 시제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I wish랑 as if 시제 판단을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복잡하게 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다 풀 수가 있어요. 그럼 as if가 나왔을 때는 문제 그 문장 형식이 이제 앞에 주어 동사 오고 as if 주어 동사 이렇게 오고요. 그리고 I wish가 나왔을 때는 I wish 주어 동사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 거를 우리는 편의상 A라고 하고 뒤에 거를 B라고 했을 때 A, B 시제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A, B 시제가 만약에 동일하면은 가정법 과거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과거라고 판단하시고 B 안에 있는 동사를 과거 동사나 were를 쓰던지 만약에 조동사가 들어갔다? 그럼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시제가 만약에 다르다 그러면 자, B 안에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보시고 had pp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조동사 개념이 온다면은 조동사의 pp가 오겠죠. 이래 이런 관계를 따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서 요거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돌아가서 보세요. 지금 나는 바란다에서 뭐다? I wish이기 때문에 현재잖아요. 그죠? 그다음 지금 얘가 얘기하는 게 뭐다? 아, 나도 지금 운동 그만큼 했으면 좋겠는데 이 말이죠. 이해돼요? 그러면 자기가 지금 바라는 게 뭐다? 지금 운동을 나도 그만큼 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지금 뭐냐면 현재죠. 그러면 A도 현재고 B도 현재잖아요, 지금. 그러면 가정법 과거가 되는 겁니다. 과거기 때문에 뒤에 B 안에는 뭐다? 과거 동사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had를 쓴 거고. 그러면 틀리게 만약에 낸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had had를 써버리면 뭐다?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쓰시고요.
제가 주요 문법은 제가 간간히 설명을 해 드릴 건데, 근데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을 조금 이해를 못 하시거나 하시면은 본인이 공부하셨던 이론책 펴가지고 정리하셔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단원 평가 이거 하는 거는 수준이 그냥 기출 정도 수준으로 만들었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기출 수준으로만 정리를 하시면 안 되거든요. 조금 어렵게 대비를 하셔야 돼요. 어렵게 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half and whole을 듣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Half and whole은 기출보다는 한 1.5배에서 좀 어려울 때 2배 정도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운 거를 가지고 훈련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시험장에 가셨을 때 멘탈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쉽게 쉽게만 대비하시면 안 돼요. 가서 이제 큰일 납니다. 일단 여기까지 되셨죠? 되셨죠? 자, 넘어갈게요. 자, 5번을 보시면, 자, where was this picture taken? 자, 어디서 이 사진 찍혔는데 이 말이니까 어디서 찍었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mazing 감정 분사고요. 그래서 풍경이 멋지다 그랬죠. 그래서 몰디브에서 찍었죠. Wow 그랬고, 그 다음에 말이 you should visit. 너도 이제 언젠간 한번 가봐야 돼. 그럼 얘가 말하는 건 일단 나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번에 자, I haven't been to Maldives. 몰디브에 가보지 않았다. 자, 2번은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이 말이죠. Should have pp가 나오면 항상 뭐냐면 must have pp랑 구별하셔야 돼요. 문법적으로. 그러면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고 must have pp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 말이죠. 그거 두 가지 구별하셔야 되고요. 자, 너는 거기 가봤어야 되는데. 자, 세 번째. 자, why didn't you invite me there? 내가 너 왜 나를 초대하지 않았니? 이거 아니죠. 4번 I wish I could be there now. 아, 지금 가고 싶다. 괜찮죠? 그럼 4번 이렇게 되는데 얘도 시제 판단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 I wish니까 봐요. I wished가 시험 문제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공식적인 시험에서 뭐 토익, 토플 뭐 온갖 거 다 합쳐가지고 이제 I wish 문제를 낼 때 I wished가 나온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앞으로도 안 나올 건데 만약에 I wished가 나오면 그냥 I wished는 과거니까 과거라고 놓고 푸시면 돼요. 똑같이. 여튼간에 얘는 이제 현재니까 현재죠. 예, 현재고. 근데 뒤에서 오다 아, 나도 거기 갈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현재잖아요. now까지 붙었죠. 둘 다 현재죠. 그럼 A, B 시제가 동일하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과거 동사를 쓰겠죠. 그래서 여기 뭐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 거죠. 그럼 여기 만약에 조동사에 PP 썼다 그러면 또 틀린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틀린 겁니다. 아시겠어요? 쓰시고요.
자, 그럼 여기 rising 자동사죠. 뒤에 목적 없습니다. 자, raising 타동사죠. 자, raising 되면 안 되겠죠. 됐습니까? 제가 수업 템포를 좀 조절해야 돼서 제 커리를 쭉 타고 오신 분 손 들어 보실래요? 제 커리를 쭉 타고 오신 분? 아, 30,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자, 템포를 그냥 그렇게 맞출게요.